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강한 하방 압력을 받고 있는 세이를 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시간을 통해 세이의 exit 방법과 수익 극대화, 그리고 여러 상황에 대비한 대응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하시고 궁금증 풀어가시기 바랍니다. 비트코인이 대선을 앞두고 차익 실현과 트럼프의 당선 확률 하락에 따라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선 결과에 따라서 지지를 받으며 반등할 가능성은 항상 열려 있으며, 이러한 현 장세는 미국 금리 인하와 중동 정세, 그리고 미국의 대선 국면이라는 호재와 악재가 혼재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한편 세이는 하락 이후 저점에서 바닥 다지기를 하며 반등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주요 지지선에서 버티면서 반등을 반복하게 될 경우에는 향후 좋은 흐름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는데요. 이제 미국 대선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인 만큼 더욱 강한 변동성이 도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럴수록 확실한 전략으로 향후 강세장 전환에 대비하며 착실히 모아가는 전략이 필요하겠는데요. 특히 대선 이후 대통령이 결정되면 불확실성 해소와 함께 강세장 전환이 나왔던 만큼 이번 변동성을 최대한 활용하여 개인 자산 확대에 최선을 다해야 하겠습니다. 앞으로의 경기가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반등 시 백 퍼센트 먹을 거 삼십 퍼센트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미국의 금리 인하 이슈와 미국 대선 이후 상승 랠리를 어떻게 준비하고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는 어디까지이며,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미국 대선이 끝을 향해 달리며 더욱 강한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미국의 금리 인하 이슈 역시 강한 변동성을 부추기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중동전쟁이 확전하며 불확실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이제 하루 앞으로 다가온 미국 대선 결과와 미국의 추가 금리 인하 여부, 그리고 여러 이슈와 변수가 남아있는 한 당분간은 강한 변동성 장세를 보이며 박스권에서 변덕스러운 파동을 보이는 경우가 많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 하락도 염두에 두며 매매를 해야 되겠고, 결국은 이렇게 다양한 이슈와 패턴으로 보아 다가오는 미국 대선 결과에 따라 코인 시장의 변곡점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미리 대비하는 투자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든 반등하며 투자 심리 개선과 함께 십만 달러를 돌파할 수도 있겠는데요. 따라서 지금부터는 비트코인의 흐름을 잘 살펴보면서 강한 변동성에 대비한 알트코인들의 진입 타점과 매매 타점을 신중하게 잡아봐야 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강한 변동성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연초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을 보여줬던 세이인데요. 이후 비트코인이 고점에서 추가 상승하지 못하고 횡보하는 기간 동안 차익실현 매물이 출회하면서 다시 한번 밀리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주요 지지 라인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기 때문에 이 라인에서 진입하신 분들은 어느 정도 수익을 좀 봤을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이어졌고, 지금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눌리면서 동반 눌리는 흐름이 나오고 말았습니다. 자, 제가 늘 말씀을 드렸던 이제 변곡점에 다가와 있는 상태인데요. 자, 미국 대선이 얼마 남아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미국 투표 결과에 따라서 비트코인의 흐름이 우상향이 될지 아니면 우하향이 될지 결정될 것으로 보여지고, 그 결과에 따라서 현물이냐 혹은 선물 투자가 조금 더 유리할 것이냐가 결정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두 가지 모두 다 각자 투자자들만의 투자 방식에 따라서 또 수익률은 달라질 수 있겠는데요. 만약 트럼프가 좀 더 우세하게 나오게 될 경우에는 당분간은 한 번 더 눌렸다가 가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고점을 눌려있는 분들은 빠르게 추가 매수 타점을 잡기보다는 바닥을 다시 한번 다지면서 윈 매물을 소화해주는 시점을 골라서 진입 타점, 즉 추가 매수 타점을 잡아줘야 되겠습니다. 자, 반대로 트럼프가 우세한, 우세할 경우에는 빠르게 바닥을 다져주고 강한 상승 추세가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진입 타점 잡고 이 라인 위를 강하게 돌파하는지 여부에 따라서 절반 정도 정리하고 나머지 물량 들고 가면서 추가 상승분을 노리는 투자 전략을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이 세이 종목만 볼 것이 아니라 미 대선 결과에 따라서 과연 어떤 알트코인들이 강한 상승 추세를 가져갈 수 있을지를 빠르게 판단하고 선점하는 투자 전략 정말로 중요하기 때문에 과연 어떤 코인을 선점을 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만 남겨주시면 충분히 도움 받아가실 수 있도록 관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강한 변동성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차익 실현으로 인한 하락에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만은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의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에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이 오랜 기간 저점에서 횡보하며 반등을 노리는 시점에는 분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일 수 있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만 보내주시면 좀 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혼자 고민만 하다 손실 보지 마시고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문자 주셔서 직접 어디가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꼼꼼히 설명 들어가면서 투자 포인트를 잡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에 숫자 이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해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